안녕하세요, 키다리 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기초대사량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오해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지금 바깥에 나가서 비만이나 초고도 비만이신 분들 기초대사량 측정을 하면 기초대사량이 굉장히 높으세요. 살이 쪄 계신 분들도. 그럼 그분들은 기초대사량이 그렇게 높은데 어떻게 해서 살이 찐 거예요? 마르신 분들은 또 기초대사량을 측정을 하면은 또 기초대사량이 낮으세요. 왜냐면 가지고 있는 근육량이 적기 때문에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기초대사량 때문에 살이 찌고 안 찌고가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의 식습관이에요. 식습관. 가끔 정말 몸의 흡수율이 굉장히 안 좋으셔서 뭐 천 명에 한 명, 만 명에 한 명 정말 많이 드시는데도 안 찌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. 근데 보통 기초대사량 때문에 살이 찐다 안 찐다를 걱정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살이 찌신 분들이잖아요. 그분들이 살을 빼잖아. 그러면은 그 뺐던 식습관을 유지하셔야 되는 거지, 본인이 체질을 바꿔서 예전처럼 먹어도 살이 안 찌는 그런 몸을 만드실 수는 없어요. 보통 유튜브에도 그런 걸 되게 많으세요. 그런 영상, 뭐 체질을 바꿔서 살을 안 찌운다, 뭐 이렇게 안 찌우는 방법, 뭐 체질을 바꾸는 방법. 근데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대부분이 음식에 대한 이, 이야기가 많아요. 뭐 혈당, 인슐린 이런 거 말씀하시면서 결국은 식단을 바꾸라는 얘기를 그렇게 길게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기초 대사량 때문에 살이 안 찐다, 뭐 체질을 바꾼다, 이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식습관을 바꾸시지 않으시면, 특히나 비만이셨던 분들에서 다이어트를 통해서 살을 빼신 분들은 무조건 식습관을 바꾸셔야 돼요. 체질을 바꾸고 기초대사량을 늘려가지고 예전처럼 먹어도 살이 안 찌는 그런 몸은 여러분들 꿈에서나 가능하지 현실에서는 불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힘드실, 힘드실지언정 식사 패턴 그리고 식습관을 꼭 바꾸셔야 돼요. 안 그러시면 절대 방법이 없어요. 아시겠죠? 다른 길은 없어요. 정석밖에 없습니다. 뿅.